안녕하세요. 친한 언니 애니예요. 오늘은 저희 막둥이 지니 학교에서 무비 나이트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미국 산호세에서 몇 안 되는 한국 엄마들이 모여서 한국 김밥을 열심히 말았는데요. 김밥을 판매한 수익금으로 학교 학생들을 위한 후원금으로 쓰이게 됩니다. 아빠와 엄마의 적극적인 관심과 노력으로 아이들이 보다 쾌적하고 나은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이런 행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그래서 이곳은 학교 부모들의 커뮤니티가 활발하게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내 아이가 다니는 학교를 위해 부모들이 팔을 걷어 올렸네요. 저도 가만히 있을 수가 없지요. 능력 있는 한국 엄마들의 김밥 말기 화이팅!
Wow, impressive. Impressive. How many rolls did you try to make?
뭐가 걸렸어요?
큰 게 걸렸어요.
큰 게 걸렸어요. 축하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엄마 먹어봐요.
그걸 또 뺏어 먹어요, 언니는.
아이들을 위해 학교와 부모들이 지원해준 이날 행사에 우리 대한민국 K-팝과 음식을 널리 알리게 되어서 뿌듯하고 든든했답니다. 오늘 내 아이를 위한 하루 잘 보냈습니다.